어서 들어오세요 형.
들어왔는데?
어서 파밍하세요 형.
싫어. 네가 시키니까 더 하기 싫네?
이제 또 고려장 할 때가 왔어.
음.
이제.
고려장.
야, 비밀번호 집 비밀번호 바꾼다.
<laughs> 재고 안 가게?
태양은 홀딩이 편하지 않나?
그런가? 홀딩하러 가자 그래.
쟤, 쟤 밖에서 게임하나 봐.
태양은
어디 산 위에서.
쟤, 쟤 어디 뭐 밖에서 게임하냐 진짜.
어, 동산 위에서 게임하나 봐. 바람 존나 부네 그냥.
야, 너 거기 있어봐봐. 네? 이 정도.
Nope. 가만히 있어봐. 나 찍어볼게. 또 조절하고. 아, 가만히 있어.
던지고 맞추긴 했네.
아, 예상했는데.
투투야 너 조심해.
아, 나? 내 쪽에 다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? 내 쪽 개 많아?
어.
한쪽 뚫자야. 뒤를 뚫자.
위에 위에 다운, 위에 다운.
애들 더 와, 애들 더 와. 칠십 방향 세 명.
왼쪽에 각 걸렸어 하나?
음. 빠르게 루팅. 나 샷 박힌다.
하나 다운?
나이스.
그거 뭐지? 스테이션에도 하나 있다. 가스 스테이션.
하나 빠지는 거.
하나 다운? 하나 더 다운?
어, nice nice.
Nice.
이거 정비해야 돼. 빠져야 돼.
얘, 얘네 얘네 이거 두 바퀴야. 빨리 먹고.
아, 나 죽었어.
다운 다운 다운. 하나 더 다운.
하나 더.
뒤에 에키 온거 같아.
천천히 해.
이렇게 나야.
아, 이미 붙어있어.
저 죽었습니다.
음, 그거 알아.
집으로 한 턴 못 빼나?
못 빼, 앞에.
이거 나야? 사과, 아, 사과야, 우리 백육십 조심해.
부대.
하나 오른쪽 도는 거 짤. 왼쪽 바위 뒤에 있는 거 같은데 그리고. 가게. 세대?
말했던 거?
그 바위 뒤에 있던 거 잘랐어.
음, 나이스. 금방 가.
아, 근데 풀피를 못 채워.
음.
저기 앞에 있는 거 루팅 절대 못할 것 같은데 그냥 뒤로 빼면서 홀딩하는 게 어때요? 아, 나 뒤에 알모한테 죽었어.
어. 나 죽을 뻔? 나 역, 나 반서 역가면서 만난다.
알모 알모 먹었다 내 거 시체. 엠십의 그 아니다, 숫자 아래.
엠십 글자.
라비 쪽. 어, 글자 아래, 바로 아래.
나 죽었어. 나 파이썬이라서 못 잡았어.
아, 나 자리 너무 안 좋다. 나 뒤로 쭉 빠질게.
셀 타이밍 있었는데 너무 아까워.
그냥 템 먹고 빠졌으면 안 됐나?
어, 템 먹고 빠질 타이밍 있었는데.
다 죽었어?
어.
다 죽었다고?
올드시야
일단 와봐, 일단 와봐. 내가 원신을 근데 두 생각 세 대 때렸는데 내가 잡아 죽었는지 안 죽었는지 모르겠어. 확신이 안 들어.
나 일단 내 시체로 와.
아, 죽었어, 죽었어, 죽었어. 먹어.
어, nice, nice.
Nice.
앞에 반 떨어져 있어. 어머, 세대.
쟤네 아마 시체 무장 들어있을 거야.
다운 하나 더.
나 홀딩?
형 미안 여기. 반소.
반소 하나 남아?
나 총 되게 많은데 나 그냥 뺀다?
어 니거
같이 빼자. 나 한 줄 넘으면.
어.
어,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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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일단 빼야 돼. 음.
어? 안 죽었!
좋다.
음.
아, 왜 시체 먹는 거
파라 소음기다.
햇바 잡았고.
그거 보다가
햇발로 올 사람.
그러니까 내가 너보다 윗각이었잖아.
음.
그래서 그 숲 라인이 아예 안 보였어.
라비 가고 있어, 라비.
어?
저 뒤, 뒤, 뒤.
잡았어.
나 소음기 막힌다. 나 죽었어요. 총 먼저.
어?
저 소음기 맞고 죽었어요.
소음기 바뀌었어. 점프 소리 나.
이쪽으로 돈다. 엠빠. 그 아래 아래쪽. 호태 형 아래쪽 그 큰 돌로 돌고 있었어요.
확인 확인 확인.
여기 밑에 있다.
몇 짜리야?
저 집에서 빼왔어. 있더라.
하나 더 짤.
탱고 앞에 뭐
삼 짤. 걔 먹었어.
뭐야? 우리 직접 로켓 소리 나는데? 개 많이 나.
우리 집 나 킬 치고 간다?
저 킬책이에요.
어.
나도 킬 친다.
아 어, 기다려. 확인 좀 할게.
확인하고 가, 확인하고.
음. 맞아 맞아 맞아. 터리 소리야 터리 소리야 터리 소리나.
우리야?
우리 집 레이드라고?
우리 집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 우리 집이야.
걔 살아있어.
네.
본영 일로 와봐. 반대로 돌아오지.
창문 창문 먹혔어?
창문층 먹혔어 아예.
나 죽었어.
터렛 까고 있다. 터렛 까고 있어.
창문층 몇 명 있는데?
어 내가 마지막으로 봤을 땐 두 명 더 있었어. 세 명 잡았고.
하나 다운.
확인. 하나 컷.
그다음에 하나 더 컷.
나이스. 아, 나 침대 날라갔네.
그리고 하나 떨어졌어. 시팅플러 밑에 층 하나 떨어졌어. 끝. 돌, 돌려 총 있어요?
하나 올라왔다, 올라왔다, 투투야.
아니야, 있어 있어 있어. 청춘 있어.
아, 오케이.
아, 시티블로 있어.
하나 더, 하나 더. 원시.
따따따. 형, 나 살려볼까? 아니면은
대두가 보고 있어. 살려줘도 될 것 같은데.
엠투 필드다.
아,
엠투 필드 어딨냐면 네 번째 네 번째.
또 짤? 앞에 시야 먹고 해봐요, 형.
음.
나 벽 칠 것 같, 들어갈 거든?
이거 엠투 뚫린 데라서 아래로 내릴게.
막은 거 같은데? 막은 거 같은데?
막았어, 막았어. 뚫린다, 막았어. 얘네, 얘네가 터렛을 먹고 들어온 게 아니라, 어, 포, 이거 회수해봐요, 뭐냐.
창문층에 있어?
아, 아, 성대 먹었어. 그, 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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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꺼. 밖에 있던 거?
아, 나 팀 초대 안 돼 있다.
편 들고 다니는 거 나야.
나 죽여도 돼. 나 횃불 들었는데.
그죠?
아.
그 뒤에 형 뒤에. 어, 어.
오, 한 줄? 넘게 먹은 거 같은데?